자, 일 번입니다. Tiffany read a magazine, drunk orange juice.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읽었죠. 티파니가 어, 잡지를 읽었습니다. 근데 뭐 하면서 읽었다는 거예요? Drunk orange juice. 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그쵸? 자, 그래서 오렌지 주스를 마시면서 잡지를 읽었다. 그럼 뭐뭐 하면서라는 동시 동작 나타낼 때, 그쵸? 티파니가 마신 거니까, 그죠? 현재 분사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drinking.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죠? 자, 이 번. You can carry your own bottle. 너는 어, 네 물병을 갖고 다닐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filled it from a water fountain. 그 다음에 그것을 식수대에서, 그쵸? 식수대에서 그것을 채울 수 있어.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서 식수대에서 물을 채울 수 있다. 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도 filled가 아니죠. filling. 이 사람이 직접 뭐뭐 하는, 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현재 분사로 뭐뭐 하면서 filling. 자, 그 다음에 삼 번 He left Seoul. 서울을 떠났어요. 뭐 하면서? 그의 손을 우리에게 흔들어 주면서. 자, 여기서도 그쵸. 피피 형태 아니죠. Waving. 자, 그 다음에 She walked in the garden. 그녀는 정원을 걸었다. 뭐 하면서요? 부드럽게 노래를 부르면서. 자, 그녀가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Singing 이렇게 가야 되겠죠. Song 아니고 피피 형태 아니고요. 오 번 He walked along in front of me. 그가 내 앞에서 걸어갔어요. 뭐 하면서? 랜턴을 들고서 이런 얘기죠. Held 아니고 holding. 그렇죠. 현재 분사 ing로 나타내 줘야 되겠습니다. 자, 육 번 He was reading a newspaper. His wife 뭐죠? Watching 티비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는 신문을 읽고 있었고 그의 와이프가 티비를 보고 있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도 watch가 아니라 같이 가야 되겠어요. 그쵸? Watching. 자, 그 다음에 she walked to the garden watering 이렇게 가야죠. 뭐뭐 하면서. 그러니까 물을 주었다. 정원으로 걸어가서 물을 줬겠죠. 그죠? 무슨 동작? 동시 동작, 연속 동작입니다. 그죠? 가서 물을 줬다. Watering. 그가, 그녀가 직접 준 거니까 현재 분사 써야 되겠죠? 자, all of the people watched the sunrises. 해가 뜨는 것을 모두가 봤어요. 뭐 하면서? 뜨거운 커피를 마시면서. 여기도 똑같죠? Drinking.
자, 그 다음에 The train left Seoul at seven. 그 기차가 일곱 시에 서울을 출발했어요. 그래서 여덟 시 반에 대전에 도착했다. 연속 동작이죠. Arriving. 현재 분사로 쓰겠습니다. 자, Mister and Missus Thompson welcomed us, served us some tea. 자, 우리를 환영해 줬어요. 톰슨 부부가. 그리고 약간의 차를 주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welcome하고 serving이 같이 일어난 거예요. 그쵸? 연속 동작으로. 그래서 여기도 served가 아니라 serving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대 상황 나타낼 때 현재 분사로 나타낸다라는 것. 그 다음에 with 전치사구 사용할 때는 목적어의 관계를 봐서 어, 수동이면은 T P, 능동일 때 현재 분사 ing 형태로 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